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하고 태국하고 국가대표팀 축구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어, 태국에 있는, 방콕에 있는 라자망갈라 경기장에 왔고요. 벌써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태국 홈 경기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많이 없고 지금 태국 사람들은 벌써 막 엄청 축제예요. 축구 경기장 되게 오랜만에 와보잖아. 밭 내려가는 모자는 안 쓰면 안 돼 지금?
아, 기미 때문에 우선은 쓸게요.
<laughs> 어, 알겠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은 저희가 한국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고 왔습니다. 칠 번 손흥민, 그리고 여기는 번호가 없지만 국가대표 유니폼 입었습니다.
근데 여기 오니까 우리가 꼭 이겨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태국도 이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
저희는 태국에 살고 있으니까 태국도 막 같이 좀 응원하고.
어, 미니 국기 하나 사고 싶다.
어떤 거?
이십 바트. 태국에 사니까 태국 이 미니 국기 하나 사고 싶어요.
저희는 한국 사람이지만 태국도 같이 응원합니다.
와, 진짜 이쁘다 이거.
손흥, 손흥민, 손흥민, 김민재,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은 이런 거 모를 텐데 <laughs> 자기도 얼굴 있는 거.
그러게. <laughs> 아, 이거 이쁘다. <laughs> 사진 찍혔어. 아, 아, 진짜?
사진, 나도 사진 찍어달래.
여기서? 아, 아, 오케이. 여기서 사진, 여기서 사진 찍으시겠대요. <laughs> 지금 여러 사람들이, <laughs> 여러 사람들이. 아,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급 인싸가 된 사진, 사진
<laughs> 아, 아, 다이로, 아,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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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갑자기 이제 인싸가 되고 있어.
<laughs> 지금 계속 길을 떠나질 못해요. 한국 국기랑 계속 사진 찍고 싶다고. 감사하네요. <laughs>
지금 한국 이 유니폼과 태극기를 보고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서 쉬지 않고 사진을 찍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저 진짜 중심으로 중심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우리 왜 찍는 거야?
이렇게 우리 <laughs> 아, 우리 어 이거 태국 저 경기장 안으로 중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하- 아, 그냥 하라.
자, 대한민국 파이팅! 제가 이거 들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람들이 얼마나 한국 이걸 좋아하는지.
어, 어.
야, 야, 아니 코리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와, 이걸 주셨어요, 저희한테.
와, 아니 ทำได้ไหมทำทำเองเนี่ย
와.
ทำเองค่ะ
오, 찡러.
โอ้จริงเหรอ ชอบชอบ손흥민
ใช่ค่ะอ่า ที่ที่ที่เป็นวีลแชร์อะค่ะเขาชอบซนฮึงมินเขาเป็นแอดมินเพจอยู่
어.
โอ้จริงเหรอ 손흥민 팬클럽인데 ขอบคุณ
ใช่
아, ขอบคุณ <laughs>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มากครับ นี่손흥민ด้วย
เขาถ่าย
아, ใช่ใช่
เขาไทยได้ ได้ได้ได้ได้
นี่เป็นแฟนคลับซนฮึงมินเหมือนกัน
손흥민 팬클럽이래요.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เราจะเชียร์ชาวไทย
เย้ค่ะขอบคุณนะคะ
ขอให้วันดีๆนะคะ
와이언디디나카 ขอบคุณค่ะ 아, 역시 태국 사람 착하다.
야, 이거 진짜 손흥민 사진까지 해서 와.
대박. 와, 감동이다, 이거.
진짜 그러게.
손흥민한테 주고 싶다.
어.
어?
야, ใช่ ใช่ ใช่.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어딜 가나 계속 지금 사진 찍어요. 태국 친구인데. 오이. 잘합니다. 오이. 날씨가 많이 덥지? 그래도 태국에는 땡모반이 있어서 다행이야.
그나마 다행이에요. 이기고 싶다, 이 꾸민 거.
어.
꾸민 거 이기고 싶다. 음.
오케이.
아.
코리아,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아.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어.
ขอบคุณค่ะ 어. 아, ใช่ใช่ใช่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늘 저녁에 나오겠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สู้สู้สู้สู้สู้
어, 여기 앞에도 한국분이 계시네요. 자, 이제 입장하는 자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아서 지금 시간이 네 시,
네 시 사십오 분인데?
네 시 사십오 분인데 경기 시간 세 시간 남았는데 사람들이 일찍 일찍 들어갑니다. 근데 들어가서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สนามนะครับขอให้ท่านนะครับทิ้งไว้ในถังขยะใต้ walk through นะครับหรือก่อนเข้าสนามนะครับเพื่อไม่ให้เกิดผลกระทบต่อภาพลักษณ์ของประเทศนะครับไม่ส่งผลกระทบต่อทีมชาติไทยของเรานะครับแล้วก็
다 왔어, 다 왔어. 좀만 힘내. 좀만 힘내. 어, 여기야.
라자망갈라 스타디움. 자, 우! 오, 이따가 여기에 꽉 찬다고 생각하니까 장난 아니겠다, 태국 사람들. 네, 경기장에 지금 들어왔고요. 여기 한국인 응원석인데 한국 사람들도 제법 많이 한 칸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까 물을 사러 갔다가 손흥민을 봤어요. 손흥민을. 손흥민이 이렇게 인사했어. 오늘 사만 팔천 석이 전부 다 매진이라고 했는데 태국 사람들이 얼마나 열심히 응원하는지 한번 경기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이 오른쪽에서 왼발.